<clears throat> 자, 입력과 출력이라는 거는 일단 기준을 잘 잡아야 돼요. 여러분들이 만드시는 게 프로그램이잖아요, 그죠? 그리고 프로그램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. 프로그램 뭐예요? 명령어 일 번, 명령어 이 번, 명령어 삼 번, 명령어 사 번, 명령어 오 번 이렇게 쭉 있으면은 순서대로 그냥 실행하는 게 프로그램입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이렇게 만들었다? 이거 실행되고, 이거 실행되고, 이거 실행되고, 이거 실행되고, 이거 실행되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근데 만약에 일 번에서 우리가 명령을 내린 게 뭐 보여줘 printf였다 치면은 얘는 여기서 이제 모니터로 출력이라는 거를 하죠. 그래서 출력이라는 건 밖, 나갈 출이잖아요. 그죠? 프로그램 안에 있던 데이터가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. 물론 밖이라는 건 이제 모니터가 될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은 뭐 프린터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. 아니면 파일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어쨌든 프로그램 안에 있던 값이 나가는 겁니다. 근데 우리가 이제 실습을 할 때는 보통 이 모니터에다가 내보내겠죠. 그죠? 그게 여기에요. 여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쭉 실행을 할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입력이라는 행위는 요렇게 이제 프로그램 안으로 뭔가가 들어오는 것을 얘기합니다. 요걸 이제 입력이라고 하고요. 입력 역시 마찬가지로 다양한 방식으로 입력을 할 수 있어요. 마우스, 키보드, 터치. 프로그램한테 뭔가를 어, 집어 넣을 때는 우리가 이런 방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, 이제 저희 수업에서는 보통 이제 이걸로 하겠죠? 키보드로 하게 될 겁니다. 자, 그래서 입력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뭐 키보드 일, 뭐 A 이런 키를 눌러가지고 실제 그게 프로그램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는 겁니다. 자, 어, 자, 그 다음 그럼 우리가 입력을 왜 해야 되는지부터 한번 볼게요. 자, 제가 더하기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 거예요.